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 제가 오늘은 이 포크레인 공투 디벨론 이 DX55 MT-5K라는 모델인데요. 이게 2019년식입니다. 요소수는 들어가지 않고요. 근데 이게 산판용으로 뭐 계속 썼던 게 아니고 산판을 아르바이트를 이렇게 하셨던 모양이에요. 해서 이게 후판이 이제 바퀴 후판이 너무 사나워 가지고 이렇게 보강을 막 이렇게 두툼하게 해놓는 바람에 너무 그냥 사나워 가지고 도로를 나갈 수가 없습니다. 산악지대에서는 아주 좋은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운반수단이 없어서 이제 제 발로 걸어가야 되는데 아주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 후판을 이렇게 구매를 해왔습니다. 저 폐차장에 갔는데 이 후판이 쓸만한 거는 쓸 수 있게끔 이렇게 낱장으로 분리를 해놨습니다. 한 장당 5,000원씩 주고 사왔는데요. 혹시 이 산판 하시는 분들 이런 후판이 안 나오거든요. 근데 이게 중고이긴 한데 거의 새 겁니다. 이거 해가지고 몇 번 쓰지도 않았는데 거의 새 건데 혹시 필요하신 분 있으면 이거 산판용으로 이렇게 뭐라고 그래야 될까, 개조하고 싶으신 분들 계실 거예요. 근데 저는 필요가 없어서 이렇게 빼서 저렇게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이게 한 대분입니다. 80장, 한 대분 80장인데요. 저하고 제 차하고 이렇게 후판을 갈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이게 볼트 값만 14만 한 5천원 들어가는데요. 볼트 값하고 40만원 하게 그게 62만원 들어갔거든요. 64만원, 참 64만원 들어갔는데, 그러면은 이제 무사히 홈이 패이지 않고 너무 거칠지 않게끔 이렇게 부드럽게 이제 다닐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그래서 이 후판으로 갈고 난 다음에 이렇게 보관을 하고 있으니까 혹시 포크레인 공투 이 산판용으로 이게 궤도 후판을 갖다가 개조하시려고 마음먹으신 분이 있으면 여기 한번 저한테 전화를 주시면은 제가 이걸 판매를 하겠습니다. 저는 이거 한 장에 6,000원씩 판매를 할 생각인데 혹시 어떻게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이게 산판용으로는 이렇게 작업을 하려면은 돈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는 걸로 아는데, 이 밑에 새거 저 판은 그냥 빼서 그 가격대로 또 팔면 되고, 이거는 구매해서 하시면 되는데, 저 새거 같은 경우에는 한 장에 보통 12,000원에서 13,000원 가는데, 궤도에 새거 붙어서 나온 거 만약에 그대로 직접 빼서 팔아도 이거 장당 최소 못 받아도 한 6,000원 이상은 받을 겁니다. 근데 교체를 하는 비용 이상은 나오니까 혹시 생각 있으신 분들은 한 번쯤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이 80장 보관하고 있는 한 대분 이 산판용 그 슈판 궤도 80장 제가 보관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 있으면 연락 주세요. 감사합니다.